안녕하세요. 학점은행제 에듀트렌드 학습설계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에듀트렌드 학습설계팀에서는 어, 테셋 특별과정 십이월반 오픈을 해서 이 과정 좀 안내해드리려고 합니다. 지난 시월반 같은 경우 백이십 좌석 모두 전에 조기 마감을 했는데요. 이번 십이월도 미리 접수하신 분들이 많아서 어, 빠르게 신청하셔야겠습니다. 저희 테셋 특별과정이 많이 유명해졌는데요. 어, 그 이유는 지난번 사월에 어, 상당한 결과를 보여줬기 때문입니다. 학생들이 어, S급 같은 경우는 총 스물여섯 명, 일 등급 같은 경우는 총 열다섯 명, 그러니까 정원이 백 명도 안 되는데 이 정도였다라는 거 보여드리는 것이고요. 나머지 학생들은 거의 다 이 급 아니면 삼 급 나왔기 때문에 성공적인 마무리를 지을 수 있었습니다. 어, 이 일 교육이 진행이 되고요. 마지막 날 시험이 진행되는데, 어, 삼 급 이상이 무려 구십오 퍼센트였다는 점 강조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테셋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학점은행제 공부하고 계신 학생들이나 취준생들 필독해 주시면 아주 좋은 정보가 될 것입니다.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테셋 시험이란 무엇인지부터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어, 시장경제에 대한 지식과 이해도를 측정하는 경제 지력 사고력 테스트인데요. 응시 자격은 제한이 없습니다. 고졸자 이상이면 누구나 할 수 있고요. 어, 대부분 이제 대기업, 공기업을 준비하는 취준생, 그리고 진급, 이직을 준비하는 현 직장인들에게 아주 중요한 시험이고, 어, 무엇보다도 학점은행제를 공부하시는 학생들에게 상당히 큰 학점이 인정되기 때문에 학점은행제 학생들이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오늘 안내해드리는 시험 같은 경우는 정규 시험이 아니라 특별 시험입니다. 둘 시험의 나-, 유형이나 난이도는 동일합니다. 다만 특별 시험이라는 것은 저희 교육원에서 별도 장소에서 교육을 진행하고 그다음에 별도로 시험을 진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냥 특별 시험이라고 칭하는 것이지 뭐 시험이 특별 유독 쉽다거나 그런 것은 절대 아니라는 점. 저희 강의의 목적은 최단 기간에 최고의 결과를 만드는 것이라는 점, 어, 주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테셋 특별시험 과정은 어디서 진행될까요? 바로 서울센터에서 진행됩니다. 어, 이번 시월 같은 경우는 강남역 근처에서 진행되는데 역시 십이월 반도, 어, 서울센터에서 진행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단기간 점수 만들기 위한 최고의 강의가 진행됩니다. 이틀 동안, 어, 강의가 진행되는데요. 하루 약 여섯 시간 정도씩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한 이, 삼 일 뒤에, 어, 시험이 치러집니다. 자, 단순히 강의만 진행되는 것이 아니라 당연히 이제 기, 족집게 기출 모음책을 제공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금 부담을 더실 수 있겠습니다. 어, 삼월반 같은 경우는 무려 칠십 명 중에서 육십팔 명이 삼 급 이상 합격했었습니다. 자, 아직 날짜는 미정인데 평일로 예상하시면 되겠고요. 십이월반 지금 절찬리 모집 중에 있습니다. 자, 아래 같은 경우는 이제 후기 학생들이 남겨준 것인데요. 읽어보면서 오늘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고학점 취득을 노리는 학생들이라면 무조건 강추. 한 단계 올라서는 그 작은 차이를 두 번의 특강에서 채울 수 있습니다. 사실 이런 후기만 보고선 조금 의심이 들 수가 있는데요. 정말 학생들이 적어주신 후기입니다. 자, 두 번째, 테셋 특별시험 덕분에 시간 대비 효율적으로 학점을 취득할 수 있었습니다. 자, 저희가 추구하는 그런 강의 목적입니다. 자, 강사님의 쪽집게 특강의 마지막 요약 정리에 아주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론적인 내용뿐만 아니라 특강 중 말씀해 주셨던 취업 및 진로에 대한 조언도 취준생인 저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자, 취준생분들도 많이 듣습니다, 강의를. 자, 오늘 이렇게 삼 일 만에 끝내는 테셋 특별시험 과정 안내해드렸습니다. 십이월 반이고요. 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 바로 주셔도 되고, 자, 카카오톡으로 문의 주셔도 되는데, 자, 아이디가 한글이에요. 에듀트렌드 검색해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